이쪽은 이제 주방이에요.
음, 음,
주방인데 중앙 주방에는 그냥 뭐 조리하는 정도랑 밥이랑 김치 정도만.
음. 아, 아, 그럼 여기서 해서 가져가서 먹는 거예요? 방에 가서?
다 근데 거의 다 그래요.
아, 아, 네.
큰 주방을 갖고 있는 곳 아니면 거의 안 그렇게 하고, 그렇게 한다고 해도 다 가져가서 먹어요.
아, 그래요?
네네. 저라도 가져가서 먹을 것 같은데요, 뭐.
아, 그러니까 조용히 혼자서.
그렇죠.
어, 아, 뒤편으로.
네. 편. 뭐야, 방, 방 하나 보여드릴 수 있는데
근데 뒤편, 그러니까 앞, 앞쪽을 더 선호해요? 도로 쪽?
좀 그런 것 같아요.
아, 아니, 창이 있어서 좋긴 한데, 이제, 거긴 또 도로는 또 차가 많이 다니니까. 근데, 뒤에.
네, 이쪽은 창문이 없는 방, 시끄럽긴 한데 이건 이제 내일 들어올 방이라 제가 지금 무인으로 하려고 이렇게 다 적어놔요, 제가.
음. 아, 음, 아, 입실 사항 쓰고 계약서 같은 거예요, 이게?
네, 제, 저는 이제 무인을 시키려고 하다 보니까 뭐 내일 이렇게 못 나오거나 해도 이거 보고 어디다 넣어놓고 본인이 이렇게 하는 거라서 좀 어리, 엉성한 손으로 이제 이런 거 제가 다 붙인 거죠.
아, 음, 음. 아, 그래요? 음, 화장실 방마다 이렇게 화장실 다 돼 있고.
네, 이런 거 제가 붙였고, 저것도 제가 붙였고, 저것도 제가 붙였고.
아, 시트지 붙인 거예요? 이것도 붙인 거고? 어.
<laughs> 가까이서 보면 티 많이 나는데,
이거, 이런 건 어떻게 해요? 시, 시트, 그러니까 이불 시트 같은 거.
아까 원래 카바만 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 예.
이불은 자기 거 하는데 저는 이제 아예 세트를 사서 해놓고 나가면 다시 빨아서 다시 비치해놓죠.
음, 음. 그러니까 본인이 살 때는 그냥 본인이 그냥 세, 세탁해서 갈아 이렇게 해요?
본인 그렇죠. 살 때만큼은 화장실도 본인이 하고 나가면 하는 거라 그 중간에 이제 미니룸이나 샤워룸이 없어서 공용 화장실이나 공용 샤워실이 없는 거예요.
음, 아, 음, 음.
여기가 오래된 시기긴 하지만 그나마 장점 중에 하나가 다 방마다 화장실이 있어요.
아, 음, 아, 그치.
네, 똑같이. 근데 창, 네, 저 안에 창문이 있느냐 없느냐.
그게 화장실 있는 게 되게 중요하죠. 아, 화장실에도 창문 있는 원도 있어요?
그러니까 화장실에 창문이 있어요. 여기는 특이하게 이런 벽, 벽에 이렇게 있는 거는 요 방 하나만 딱 그렇고 다른 곳 모든 다 화장실에 창문이 있어요.
아, 어, 음. 그래서 이제 화장실도 환기되면서 방까지 그냥.
네, 그래서 이제 외창방이냐 내창방이냐 보통은 이제 옆에가 돼 있고 유명 그 투리 투명 유리로 이렇게 샤워룸이 돼 있잖아요.
어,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보통은 다 그렇잖아요.
보통 그렇게 돼 있죠.
네, 여기는 예전에 할, 아주 예전에 지을 때도 이런 식으로 뺀 것 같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청소나 이런 것들 손이 사실 많이 안 가요.
아, 아.
제가 다 하니까.
여기 난방은 어떻게 돼 있어요, 지금?
난방 이제 중앙, 중앙 에어컨이랑 중앙 난방으로 다 돼요.
그러니까 바닥이 돼요?
네, 다 되죠.
그럼 바닥 그, 음,
보일러가 두 개가 있어서 양쪽으로 돼 있어서 그걸 제가 있는 그 카운터 쪽에서 제가 네, 컨트롤해요.
컨트롤하면서. 아, 그 에어컨도 중앙에서 온도 맞춰가지고 하고.
네. 예, 여기도, 네, 여기도 에어컨, 에어컨은 양쪽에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수동으로 제가 이제 틀고, 여름에는 풀로 틀었어요.
음, 아,
네.
아. 그건 누군 춥다, 누군 덥다 막 그러는 거 아니야?
추운 사람은 이걸 잠가요.
아, 자동되니까.
네, 잠글 수가 있어요.
아, 맞아.
네, 바람이 그럼 딴, 딴 데로 가죠, 바람이.
음,
네. 음, 보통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는 조금 끝방이라서 그렇고 조금 느낌이 조금 거의 비슷해요.
네. 음,
비슷한데 방향이 달라서 이렇게 돼 있고, 반대 보시면 여기도 똑같이 왼쪽에, 어, 조심하세요 여기.
아, 음, 음, 조심해 주세요.
네, 똑같이 여기도 똑같이 구조로 맨 끝에 세탁실이 있는, 그러니까 이게 양쪽으로 있는 한 층.
아,
보통은 이 층, 삼, 네, 이 층, 삼 층, 뭐 사 층 이렇게 쓰잖아요.
아, 똑같이. 그쵸, 그쵸.
여기는 이제 단층이라서 뭐 아주머니를 쓰거나 그렇게 해드리고 있어요.
음. 아, 그, 그, 공기관이 직접 청소나 이런 거.
어, 제가 다 하죠.
아, 저 스프링클러는 요번에 다 시- 설치한 거예요?
네네. 아니요, 원래 스프링클러가 있었고, 이제 있어야지 완비증이 나와요.
음, 있어야지 되죠. 그쵸. 음,
네, 그건 이제 이미 설계할 때부터 있어야 되는 거고, 네, 나 다른 것들은 제가 이제 복도나 이런 것들은 보수를 다 한 거예요.
음, 음, 음. 음, 아, 이것도 장판도 이번에도 깐 거예요?
장판, 페인트,
음,
엘이디 등,
음,
천장 도배, 네, 싹 다 벽등까지 다, 그리고 문, 호실판
음, 음, 음. 음. 아,
다. 그래서 그 이 전, 전 상황은 제가 대표님한테 사진으로 다 보여, 보여드려요.
어,
깜짝 놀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laughs> 네, 네.
요렇게만 해도 여기가 복도가 이게 원래 타일이 하얀색이라 깨끗하네.
네. 네, 그나마 이 타일은 아주 신식처럼 느낌이 나는데, 이 전 상황 같은 경우는 완전 찐갈색.
어, 예.
네, 그러니까 더 좁아 보이는 거예요.
그쵸. 환해야지 더 넓어 보이긴 하는데.
네, 그래서 여기 다 방 살고 계시고, 전체적으로 여자분이 한 다섯 분 계세요.
음. 어.
이 방 여자분이 없고.
아, 그러니까 남자분, 여자분 구별은 안 돼 있는 거구나.
구별은 안 돼요. 층이 단층이다 보니까.
어.
네, 네네네.
아, 그렇게 하네. 음, 음, 음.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남자분이 더 비율이 더 높네요.
어, 네. 비율이 좀 높아요.
음, 음.
방만 보여주고 마는 근데 그냥 방 보여주고, 뭐 금액적인 부분 얘기해주고, 뭐 세탁실 어딘지 얘기해주고, 뭐 식사는 어떻게 할 거다, 뭐 어떻게 하면 되느냐, 네, 뭐 쓰레기 분리수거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뭐 그 정도만 하고 한 달 살 거라는 사람도 있고, 뭐 살아보고 결정하는 사람도 있고, 뭐 최소 삼 개월은 살겠다 하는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요렇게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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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도 며칠 한 이 주, 이 주, 그때 이 주 됐나요? 근데 방 금방 그래도 다 찼네.
네. 홍보 루트를 음. 계속 그 이후에 여러 가지를 좀 했거든요.
아,
네. 그냥 있어서는 채워지지 않고, 네.
아, 그래?
투자도 했고 홍보하는 방법도 나름 뭐 하고 이제 그렇게 해서.
음. 그럼 여기 와서 왔다 갔다 하면서도 들어온 사람 있어요? 보고 이렇게 간판 보고 어, 물어보고.
아, 있죠. 있어요. 네네네.
음,
홍보하는 루트가 여러 가지인 게 그 광고를 보는 사람 자체가 여러 가지잖아요.
그치, 그치.
네.
벼룩신문부터 해서
네. 벼룩시장으로도 시- 실제 예, <laughs> 다르기 때문에.
온 오프라인으로 다. 어, 음, 방이 몇 개라 그랬지?
그렇죠. 스물아홉 개입니다.
스물아홉 개.
네.
스물아홉 개면은 다 차면은 그래도 일곱, 여덟 개가 수익이라고 했는데 그때 다 차서 수익이 그래도 안정적으로 이제 이게 어차피 근데 계속 뭐 한 달, 두 달 좀 단기로 사는 사람들이 많죠.
그쵸. 또 이제 지금 만실이 되더라도 다음 달 되면 또 빠져나가고 다시 또 채우면 만실이 되고 이런 거기 때문에, 예.
음, 음, 음. 그치, 그치.
그렇다고 뭐 전체적으로 스물아홉 명이 다 한 달만 사는 사람은 아니고 비중이 네네 육십 퍼센트 넘게는 기존에 살고 계시니까 그 이웃, 이웃 사람들이 빠지거나 이제 이렇게 되면 그때그때 빨리 채우죠.
음, 그치. 아까 뭐 몇 년 사는 사람도 있다면서. 음, 음, 음.
채우려고 하죠. 예, 예.
아,
아니면 빈방으로 가야 되니까. 예, 그렇습니다.
음. 그래도 오래돼서 그 수리하고 그러는데 신경을 그래도 많이 썼네요.
예, 그리고 들어오시는 분들이 일단은 복도 보고 어, 깨끗하네 라는 생각 정도는 들게, 예, 시간이랑 여러 가지를 투자했으니까.
음, 음, 음.
예. 단점이 많았지만 장점은 그래도 화장실을 다 갖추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제일 큰 장점 아니에요?
네. 그래서 뭐 경매를 해도 뭐 사람들 수준이 이제 지하는 살기 싫잖아요.
그죠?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이제 고시원 들어와도 그냥 막 남들하고 씻는데 같이 부딪히고 그런 게 싫은 거예요.
음, 그치, 그치, 그치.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지금 제가 알고 있는 지인들 모임 스터디는 미니룸도 있고 샤워룸도 있고 그래요.
음, 음.
거기는 이제 방이 뭐 마흔 개 가까이 되는 것도 있고 한 서른 중반 것도 있는데 미니룸이 제일 늦게 차지 찬다고.
어, 음. 그러니까 미니룸이라는 거 화장실 없는 방?
어, 화장실이 없고 샤워실도 없죠. 잠만 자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 씻는 거 어디서 씻어?
공용 화장실, 공용 샤워실 이렇게 복도에 빠져 있는 거예요.
아,
거기는 평수 더 크겠죠. 여기가 이제 거의, 네, 여기가 거의 구십구 평, 백 평인데 그런데 이제 백삼십, 사십 평 되니까.
그치, 그치, 그치. 아, 공용으로 빼놓는 거예요?
네, 네.
그럼 공용 화장실 쓰는 거네?
공용 쓰는 거고, 네.
아, 그러면, 그러면은 좀 더 좀 취약하긴 하겠다. 사, 쓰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렇게 단독으로 쓰는 걸 더 훨씬 더 선호하겠지 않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금액이 좀 다르죠.
그쵸? 아, 더 저렴하게.
네, 뭐 이십만 원 초반대 뭐 그렇게 운영하는 분도 계실 것 같고, 원룸은 뭐 삼십, 십만 원 중후반, 뭐 사, 오십만 원, 육십만 원 받는 사람도 있으니까.
아, 음, 음, 음.
근데 그 고시원 방의 컨디션 따라 달라요.
고시원 육십만 원짜리 방도 있어요?
아주 좋은 방들은 그래요. 그러니까 원룸이라고 봐야 돼요. 평수 나오는 거.
그쵸. 거의 원룸급으로 가는 거네.
네, 네. 사, 오 평 정도.
음, 그쵸.
신설 같은 거. 네.
그러니까 프리미엄으로 해서, 프리미엄으로 해서 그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조금 개수를 줄이더라도 컨디션을 좋게 가는 거예요.
네.
진짜 원룸 같이.
전략인 것 같아요.
그쵸.